어떤 로봇이에요? 어디 보자. 차렷, 차렷, 손. 차렷, 차렷, 손. 여기, 오, 맞았네요. 똑똑해. 여기는 어떤 친구가 올까요?
귀여워.
가나나, 가나나, 가. 그렇지. 또 밑에도 규칙 찾아서 묶어주세요.
부러졌네.
괜찮아요. 옆에 치우고 버리고. 그렇지. 손 잘 잡고. 또 정말 꼼꼼하게 잘하네요. <laughs> 그만하고 가도 돼요? 또 손 이제 다시 한번 잘 잡아봐요. 좀 길게. 그렇지. 또 얘도 해줘야지.
응.
그렇지. 천천히 이쁘게. 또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가나나였었는데 이번엔 가나가, 가나가, 가나. 여긴 누가 올까요? 가나. 그렇지. 또 여기 밑에도 가나가, 가나가. 여기는 그렇지. 또 가나가, 가나가, 가나가. 딩동댕동. 또 밑에도 해주세요. 잘 생각해서 여기 누가 올 것 같은가? 어디 볼까? 봐봐요. 손 치워봐요. 가나가. 불도저 오토바이 불도저 불도저 오토바이. 여기 누가 올까요? 불도저가 와야 되겠네.
제가 아까 동그라미 치려고 했는데.
아유, 잘했어요. 여기 한 번만 더 해봐요. 자, 이 랑이가 혼자서 한번 해봐요. 또 가나가, 가나가, 나나가, 가나가가 와야지. 얘가 와야지. 성급게 해주고 또 밑에도 찾아봐요. 여기도 찾아보세요. 가나가. 여긴 누가 올까요? 잉? 어느 거야? 확실하게 얘기해. 여기 누구야? 여기 오는 게 가나가.
여기다 선긋기 해주세요. 대충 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해야지. 다시 가나 가, 가나. 그렇지. 또 밑에도 혼자서 찾아봐요. 안 가르쳐줘야지. 여기가 가나 가지요? 그러면 누가 와야 돼요? 얘가 오면 나나 간데? 가나 가, 가는 풍차잖아. 풍차. 가나 가, 가나 가, 가나 가. 선풍기가 와야지. 응? 거봐. 확실히 모르는 그런 모습인데요. 다시 동그라미. 그거 아니라니까? 그치. 또 맞춰보자. 여기. 반팔, 반바지, 반팔, 반팔. 그렇지. 이것도 가나, 가. 가나, 가. 이번에도 가나, 가, 가나, 가, 가나. 그렇지. 얘는 뭐지? 가, 나, 가. 가, 나, 가. 여긴 뭐가 올까요? 뭐지? 이걸 봐야지. 그 어느 건지 찍는 게 아니라 가, 나. 그렇지. 또 이번에는 가, 나, 가. 가, 나, 가. 가. 여긴 누가 올까요? 잘했어요.